안녕하세요. 지환이 아빠입니다. 오늘은 좀 마음 아픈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. 지환이 아빠에게 그 부동산 하면 떠오르는 아픈 이미지 두 가지가 좀 있습니다. 일산의 단독주택 단지의 거실, 한강변의 아파트, 이렇게 제목을 정했는데요. 어, 독자 여러분들도 이제 세상을 계속 이렇게 살아오시면서 어떤 잊어지지 않는 이미지들이 있으실 거예요. 그게 뭐 취업을 한다든지 대학교를 들어간다든지 뭐 아이를 낳는다든지 뭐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라든지. 근데 제가 이제 부동산과 관련해서는 잊혀지지 않는 이미지가 두 개가 있습니다. 말씀드리기 전에 그 최근에 젊은인 분들을 보면 사실 다소 미안한 감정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지금 젊은 분들이 공부하시고 노력하시는 거 보면 제가 젊었을 때보다도 훨씬 더 뛰어나고 공부도 많이 하시고 열정도 많으시는데 저의 과거보다는 쉽게 풀리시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저희 때만 해도 학과 사무실에 가면 추천서가 한두 장 정도는 있었거든요. 참고로 저는 팔구학번입니다. 팔구학번이 어떤 의미인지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텐데 하여튼 팔구학번인데요. 어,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, 저에게 부동산 하면 떠오르는 어, 이미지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마음이 좋아지기는 했는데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이미지가 한강변에서 강북 방향을 밤에 바라봤을 때 그 휘황찬란했던 아파트의 모습입니다. 제가 그 서울 동작구에 있는 숭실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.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숭실대학교가 상도동이라는 곳에 있습니다. 산 하나만 넘으면 이제 한강이 보이는데요. 시골에서 이제 고등학교까지 근무, 어, 다니다가 서울에 이제 대학교에 와서 친구들하고, 저는 그때 기숙사 생활을 했거든요. 이제 술을 먹다가 산을 넘어서 어, 산 꼭대기에 가서 이 새우깡하고 소주하고 먹다가 한강변을 바라봤는데 한강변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. 불빛이 너무 환하고. 근데 거기에 그 아파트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 이십 대 초반에 스물한 살 뭐 이때쯤 됐겠죠? 저렇게 많은 아파트가 있는데 내가 들어가서 편안히 발을 뻗을 수 있는 공간이 없다는 것이 너무 좀 솔직히 짜증나더라고요. 부모님한테도 원망스럽고, 물론 뭐 이제 지금 돌아와서 보면 잘 극복해서 정상적인 가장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만, 그때 그 소주를 마시면서 바라봤던 그 아파트의 밝은 모습들이 아마도 용산이었을 것 같습니다. 이 머릿속에서 지워지질 않습니다. 두 번째는 일산 단독주택단지의 거실 모습인데요. 저희 대학교 때 친구가 부모님이 이제 오랫동안 노력을 하셔서 일산에 이제 집을, 아파트를 구하셨어요. 이제 사신 거죠. 그래서 이제 집들이를 하러 겨울에 일산을 갔어요. 일산을 가는데 어디냐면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국립암센터라고 있습니다. 일산에. 국립암센터 앞에 단독주택단지가 있습니다. 티비에 드라마도 많이 찍는데요. 그 건너편에 있는 아파트에 입주를 하셨어요. 갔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또 부모님도 이제 너무 좋아하시고, 그래서 거기서 친구들하고 술도 많이 먹고 또 며칠 놀고 그랬거든요. 근데 그때 겨울이었는데 밤에 이제 술을 먹다가, 술이 이제 젊으니까 부족하잖아요. 네. 근데 일산은 지금은 사실 잘 모르겠는데 그때는 이제 그 이 술집, 이 슈퍼들이 많지 않았으니까 이게 나와서 술을 사러 나오는데 그 주거단지의 모습이 이렇게 보이더라고요. 주거단지의 모습이 보이는데 한 집이 있는데 그 집이 그날 굉장히 추웠거든요. 거실이 바깥에서 이렇게 도로에서 보이더라고요. 지나가는데. 근데 가족들이 모여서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더라고요. 겨울에 그 추운 날씨에 거실에 앉아서 거기서 이렇게 비춰지는 그 밝은 빛이 너무너무 부럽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참고로 저는 집에 아이스크림이 항상 있습니다. 예, 언제든지 먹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놓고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집사람도 아이스크림을 항상 갖다 사주고요. 겨울에도 자주 먹습니다. 어떤 그 기분인지 독자분들 이해하시나요? 어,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내가 가지고 있던 그런 마음 아픈 이미지, 좋은 이미지는 뭐 평생 보유해야겠지만 이런 마음 아픈 이미지를 머릿속에 계속 갖고 있다면 장기적으로 보면 그걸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말씀드렸고요. 현재 기준으로는 어, 그런 모습이 좋은 기억인 것 같습니다. 어, 나쁜 기억은 아닌 것 같고요. 그래서 독자 여러분들도 부동산과 관련해서 그런 기억들이 있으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